자, 안녕하세요. 맥스입니다. 오늘 작업 차량은 맥스크루즈, 이미 뭐 단종된 차량이긴 한데요. 지금 썬팅이 되어 있긴 해요. 근데 이거는 지금 한 6년 정도 사용을 하셨고, 한 6년? 만 6년 정도 사용하셨고요. 문제는 지금 뒷유리에 기포가 올라왔어요. 그래서 이제 기포가 올라온 김에 전면, 측면, 후면을 다 제거를 하고, 그 다음에 하버캠프 로얄본드 35%에 5%로 이제 진행이 될 거고요. 지금 되어 있는 필름은 스파이 필름이에요. 그 스파이 필름 같은 경우는 국산 브랜드고요. 보통 이제 국산 브랜드가 모두가 나쁘다라고 볼 수는 없겠지만, 보통 국산 브랜드 같은 경우는 필름 만드는 공장에서 OEM 방식으로 라벨만 찍어서 나오는 제품들이 꽤 많아요. 뭐 예를 들자면 레 땡땡, 레인 땡땡, 뭐 이런 제품들도 다 마찬가지로 다 OEM 방식으로 라벨만 찍어서 같은 필름 갖다가 이제 나오는 그 제품들이고요. 그런 제품들이 보통 문제가 발생이 돼요. 뭐 기술력 갖다가 하는 게 아니다 보니까 문제가 발생이 되고요. 이 스파이 또한 국산 브랜드로 지금 뭐 뒷유리에 기포가 생긴 것처럼 이렇게 문제가 생겼고요. 차주분이 이제 어차피 뭐 뒷유리도 교체할 겸 측면하고 전면도 한 만 6년 정도 사용을 하셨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다 교체하시는 거를 상담을 통해서 결정을 하셨습니다. 자, 저는 계속 이제 작업 준비를 하고요. 그 전에 뒷유리 기포 생긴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뭐 보시면은 전면도 그렇고 실내에서 보시면 아직 측면도 그렇고 괜찮아 보여요. 그리고 여기서 봤을 때도 뭐 색이 탈변색이 일어난 것 같진 크게 없는데, 뒷유리에 기포가 생기다 보니까 그냥 이참에 바꾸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냥 여기 보시면은 기포가 올라오고 있죠, 이렇게. 가급적 썬팅지는 제가 봤을 때는 제가 한 20년이라는 세월을 하면서 그 느낀 결과 개인적으로는 수입 필름을 저는 권해드리고 싶어요. 자, 스파이로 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저는 이제 준비를 하고 이제 작업에 임하겠습니다. 자, 이제 뒷유리를 제거를 이제 하려고 하는데요. 썬팅지를. 그랬을 때 이렇게 물이라든지 뭐 이런 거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비닐 커버링으로 보강 작업을 이렇게 해준 다음에요. 이제 스팀을 사용해서 벗겨줘야지 이제 열선에 손상 없이 깨끗하게 제거를 갈 수 있고요. 뒷유리뿐만 아니라 뭐 측면, 전면도 스팀을 사용하긴 하는데, 그거는 일단은 측면하고 후면은, 아니, 저 전면 같은 경우는 상태에 보고선 스팀을 사용할지 히팅 건을 사용할지 그거를 이제 판단을 하게 됩니다. 네, 뒷유리는 자, 이제 측면 시공을 이제 하려고 하는데요. 요 지금 되어 있는 스파이 필름은 제거가 좀 잘 되는 타입이어 갖고 굳이 측면을 이제 스팀을 사용해서 이렇게 뗄 필요가 없을 것 같아서요. 이제 히팅 건을 사용해서 이게 뜯어낼 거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도어 트림에 오염되지 않게끔 비닐 커버링을 쳤고 도어 트림을 탈거한 상태입니다. 자, 맥스크루즈 전체 썬팅 재시공 작업이 모두 완료가 되었습니다. 기존 필름, 스파이로 되어 있던 기존 필름 모두 제거 후 하버캠프 로얄본드 전면 35%에 측면 5%로 다 재작업을 완료하였고요. 전체적으로 한번 둘러보면서 이 얼마나 잘 어울리는지, 얼마나 뭐 어둡기는 어떤지 한번 보시겠습니다. 뭐 반사 필름하고 틀리게 뭐 까만 톤 비반사 필름 같은 경우는 뭐 어느 차 색깔과 상관없이 다 모두 다 잘 어울리는 모습을 볼 수 있고요. 지금 아직은 썬팅이 방금 끝났기 때문에 물기 자국이 아직 남아 있어요. 그래서 창문 같은 경우는 가급적 오늘 하루는 내리지 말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저희는 도어 트림을 뜯고선 필름을 깊숙이 넣어서 작업하기 때문에 뭐 바로 창문을 내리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자, 다시 이제 실내. 자, 맥스크루즈 전체 썬팅 재시공이 다 완료가 되었고요. 방금 바깥으로 빼서 이제 어떤 느낌인가, 어떻게 잘 어울리는가를 이제 한번 봤고요. 이제 실내에서는 또 어떤 느낌으로 나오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전면은 <clears throat> 하버캠프 35% 로얄본드, 자, 측면하고 후면은 로얄본드 5%로 되어 있고요. 하버캠프 제품은 독일 수입 필름으로서 시인성이 아주 매우 뛰어난 필름이고요. 제 차에도 세라믹 본드로 작업이 되어 있습니다. 이 업체 사장차가 뭘로 어떤 썬팅으로 되어 있나, 어느 브랜드로 되어 있나가 되게 중요하고요. 그 되어 있는 브랜드가 제일 좋고 제일 마음에 들기 때문에 다 그 주인들 차에 다 썬팅을 해 놓는 겁니다.
아직까지 하버캠프 썬팅을 해갖고 불만족스러운 사항은 한 번도 고객들한테 들어본 적 없고요. 다들 시인성이 좋다, 너무 좋다라는 그런 뭐 의견들, 뭐 그런 말들을 제일 많이 들었습니다. 자, 이렇게 실내에서도 한번 둘러봤고요. 지금 차량 같은 경우는 뭐 기존 필름이 뒷유리가 기포가 생겨서, 그리고 뭐 측면하고 후면이 뭐 탈변색은 온 건 아니지만 그래도 뒷유리에 기포가 생겼기 때문에 그냥 이참에 전체적으로 다 제거를 하고서 이제 작업을 진행했던 차고요. 다시 한번 재시공된 필름은 독일 수입 브랜드 하버캠프 로얄본드 35%에 5%로 진행되었습니다. 지금처럼 타시던 차량이 됐던, 중고차를 구매를 하셨던, 아니면 신차 계약을 해갖고 이제 신차가 좀 있으면 나와서 시공을 해야 되는 차 같은 경우 저희 맥스엠 평택으로 연락을 주시면 언제든지 친절하게 상담을 이어나가고요. 만약에 뭐 상담을 하시고 나서 마음에 안 드시면 당연히 뭐 시공을 안 맡기셔도 돼요. 대신에 또 마음에 드시면 저희 맥스엠 평택으로 탁송을 보내주시던, 지금처럼 타시던 차 같은 경우는 찾아오시면 다시 한번 친절한 상담을 진행해 드리고요. 또 최선을 다해서 시공을 진행하겠습니다. 그리고 항상 마지막 멘트로 저희가 말씀을 드리는 거지만, 이런 SUV 차량들 산타페, 뭐 소렌토, 스타리아, 렉스턴, 칸, 뭐 픽업트럭 같은 경우, 뭐 콜로라도 이런 차량 같은 경우 이제 뭐 차박 캠핑이나 낚시 여행 이런 걸 다니시는데, 그럴 때 용이하게 쓸 수 있게끔 GSP 올인원 배터리 저희가 장착도 하고 있고 판매도 하고 있으니까요. 그것 또한 뭐 궁금하시거나 뭐 구매할 의사 아니면 장착할 생각을 가지고 계시다면은 이 제품 또한 저희 맥스엠 평택으로 연락을 주셔서 상담을 받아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그 다음에 궁금한 사항을 또 댓글에다 남기셔도 상관없으니까요. 언제든지 편안하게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